이번 주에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 것을 다짐하며 선포합니다. 함께 성경책 들고 선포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제자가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제자로 삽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제자 삼습니다. 함께 내려놓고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중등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해요. 이번 주 사도신경 우리가 알아야 할 신앙 고백이 어느새 6주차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6주차 제목 뭐냐? 성령님은 누구신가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예수님에 대해 말해보라고 하면 아마 어느 정도는 그래도 교회를 다녔으니까 어느 정도는 뭐 내가 설명을 잘 못해도 머릿속에 이미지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에 대해 나누자 하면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에 비해서 약간 고개를 갸웃하게 되는 게 사실일 거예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그 성령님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자, 사도신경을 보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한 것처럼 성령을 믿으며 라고 또 고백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보면 성령님에 대한 설명이 없거든요. 왜 성령님에 대해서는 설명이 없지? 왜냐하면 그 뒤에 이어지는 교회와 성도의 구원에 대한 이 고백이 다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연합하여 함께 일하시는 분이세요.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함께 하셨고 심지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시는 놀라운 사건이라 할 수 있어요. 자, 에베소서 1장은 특히 이 삼위일체 하나님, 그 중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별히 1장 4절에서 5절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는가에 다루고 있어요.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는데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를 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내가 구원을 받은 건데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참 오묘한 하나님의 능력이랄까요? 자, 일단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역사하신 건 어떤 게 있느냐? 자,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의 대가를 다 치러주셨어요. 그래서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이 이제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이죠. 자, 우리가 지난 2주 동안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 배웠죠. 근데 거기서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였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무덤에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구원 사역에서 성령님의 역사는 무엇인가? 자, 오늘 본문 말씀 한번 같이 읽을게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 함께 나눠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에요 라고 고백하는 것이요, 단순히 자기 생각, 자기 의지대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께서 이루신 이 구원을 깨달아 나에게 내가 구원받고 내가 은혜받고 내가 사랑받았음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예수님을 믿어서 내가 구원을 이룬 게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감동시키셔서 그 예수님을 믿게 하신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 성령 하나님을 진리의 영이라고 고백해요. 우리가 읽는 성경은 사람이 기록했지만 성령님께서 글을 쓰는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쓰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손으로 썼지만 성령님이 인도하셔서 썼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베드로후서 1장 21절 말씀 합독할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그래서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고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가게 하시는 분이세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3년이나 같이 다녔지만요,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이 전 인류의 죄인들을 모두 구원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데려갈 놀라운 계획을 하고 있었지만 제자들이 생각한 건 우리 유대인의 새 임금이 오셔서 나도 출세할 거야 정도의 생각밖에 못한 거예요. 3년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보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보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깨닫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보면서 그래, 니네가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 하지만 내가 너희한테 이 말을 해주고 싶어 라면서 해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14장 26절이에요. 자, 함께 읽기 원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성령을 받기 전에 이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몰랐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마자 다 도망갔어요. 그러나 이 제자들이 바뀐 사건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였어요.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 합독할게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 기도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성령님이 내려오셔서 제자들에게 역사하셨죠. 근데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날 교회는 이날을 성령 강림절이라고 불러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강림하셨다, 오셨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성령님이 오심으로 시작된 모임이 바로 교회예요. 교회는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되었고, 그런 의미에서 교회의 설립자는 성령님이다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아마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의 삶은 길을 걷는 것과 같다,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어디론가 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사실 우리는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있는지도 모르고 살잖아요. 그게 정상이에요. 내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하지만 성경은 그 우리의 길을 바르게 인도하는 분이 있다고 말해줘요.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자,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 뭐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의 인도 안에 있어라, 뭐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그리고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등의 말씀 많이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는 성령님께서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진심으로 영접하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의 삶을 바른 길로 이끌기 시작하면 지금까지는 내 마음대로 살고자 했던 것들이 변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었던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생각하게 되고 그것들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양심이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을 대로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게 불편함이 생기고 내가 주님의 뜻을 따르면서 새로운 기쁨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의 뜻을 따를 때 우리에게 맺어지는 열매가 있어요. 자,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 합독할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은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자, 우리 중등부 친구들, 내가 지금 성령님의 이끄심을 받고 있는가 그거를 확인해 보고 싶으면요, 이 성령의 열매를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돼요. 과연 나는 얼마나 풍부한 사랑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내게 희락이 있는가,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가 내 삶 가운데 있는가를 돌아보시면 돼요.
아니, 물론 내가 나를 다 평가할 순 없어요. 어떤 친구는 자기한테 막 한없이 관대해. 그리고 어떤 친구는 자기한테 너무 냉정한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의 기준이 딱 부러지게 답이라고 말할 순 없어요. 하지만 내 안에 어떠한 마음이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고 있는가 고민할 때에 내 안에 사랑이 있는지 이 성령의 열매가 있는지를 생각해보면 정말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말씀 정리할게요. 사도신경은 우리가 성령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해요. 성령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과 동일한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갈 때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이끄시고 성경을 기록하게 하시고 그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며 또 이 땅 가운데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의 양심을 다스리시는 분도 성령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그 성령님을 따라 성령의 열매, 아까 성령의 열매 몇 자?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풍성한 은혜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길 소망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령님은 누구신가에 대해 배웠습니다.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 안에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영접할 때 우리 안에 오셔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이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며 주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경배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가 마음에 다하여서 내게 있는 향유옥합 함께 찬양함으로 준비한 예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 나를 위해 험한 산길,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 주님께 귀한 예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주님께 온전히 드려지며 내가 가진 것보다 주님께 드려지는 것이 더 큰 기쁨임을 깨닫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고 경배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첫 번째 광고입니다. 온라인 예배는 다음 주 31일까지만 드립니다. 6월 7일부터는 11시에 지하 예배실에서 그리고 고등부와 함께 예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예배에 참석해 주시기 바라요. 두 번째 광고입니다. 이번 주에도 구글 답변서가 나갑니다. 성실하게 답을 달아주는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드립니다. 이번 주에도 5명 달아줬어요. 점점 늘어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온라인 예배 주소를 친구들과 공유해서 전도해주세요. 인증샷을 찍어주는 친구에게는 문화상품권 드립니다. 아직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끝날 때까지 전도사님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네 번째 광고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항상 건강한 우리 천성교회 중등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